안녕하세요 여러분. 롯데 미래 10년을 책임질 신인 배터리의 화려한 데뷔. 어쩌면 향후 10년간 롯데 자이언츠의 미래를 이끌 배터리의 탄생을 본 것일지도 모르겠다. 투수 홍민기와 포수 박재엽이 엄청난 활약으로 강렬한 눈도장을 남겼다. 롯데는 18일 오후 6시 30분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크 KBO리그 한화 이글스와의 홈경기에서 6-3으로 승리했다. 이날 경기는 단순한 승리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팀의 미래를 짊어질 두 신인이 동시에 빛나며 구단과 팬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이다. 김태형 감독의 파격적인 결단. 롯데는 이날 다소 파격적인 라인업을 꺼냈다. 선발 투수로는 홍민기, 포수로는 신예 박재엽을 선발로 기용한 것이다. 이는 김태형 감독의 용기 있는 결정이었다. 통상적으로 신인 투수와 신인 포수를 동시에 기용하는 것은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이다. 김태형 감독은 경기 전 홍민기에 대해 홍민기가 공도 좋고 계속 긍정적인 보고를 받았다. 원래 나균안이었는데 담이 있다고 해 순서를 바꿨다. 한번 지켜볼 계획이다. 최소 69, 4, 5이닝만 던져주기를 바란다고 설명했다. 감독의 목소리에는 기대와 함께 약간의 긴장감이 섞여 있었다. 신인에게 거는 기대와 부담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는 노련한 지도자의 모습이었다. 홍민기, 기대를 뛰어넘는 압도적 피칭. 그런데 홍민기의 투구는 김 감독의 기대를 아득히 넘었다. 마운드에 오른 22세의 우완 투수는 마치 베테랑처럼 침착했다. 1회부터 무려 시속 155km의 패스트볼을 뿌리며 한화 타자들을 윽박질렀다. 더그아웃에서 지켜보던 동료들과 코칭 스태프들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홍민기의 슬라이더도 날카로웠다. 수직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는 한화 타자들을 완전히 무력화시켰다. 가끔 날리는 공이 있었으나 대부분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갔고 4회까지 안타 2개만 주며 순항했다. 이는 신인 투수로서는 놀라운 제구력이었다. 통계적으로 신인 투수들의 첫 선발 등판에서 평균 피안타수는 6, 7개 수준인데 홍민기는 이를 크게 밑도는 피칭을 선보인 것이다. 투구 폼도 인상적이었다. 1m 85cm의 건장한 체격에서 뿜어져 나오는 공은 타자들에게 위압감을 주기에 충분했다.
특히 와인드업 동작에서 릴리스까지의 연결이 자연스러워 향후 발전 가능성을 엿보게 했다. 하지만 모든 신인 투수가 가장 힘들어하는 5회를 넘지는 못했다. 홍민기는 선두타자 이도윤에게 우전 안타, 최재훈에게 좌익수 왼쪽 2루타를 맞았다. 이 순간 홍민기의 표정에는 아쉬움이 스쳤다. 첫 선발승에 대한 간절함이 얼굴에 고스란히 드러났다. 롯데는 여기서 정현수를 올렸고 그렇게 그는 데뷔 첫 선발승을 다음으로 미뤘다. 박재엽, 완벽한 데뷔전을 연출하다. 홍민기와 배터리를 이룬 신인 포수 박재엽도 잊지 못할 하루를 보냈다. 앞서 김태형 감독은 박재엽에 대해 박재엽이가 워낙 2군에서 잘했다. 연습 때 보면 던지고 받는 거는 팀 내에서 제일 좋다. 방망이는 1군 투수들을 상대해야 하기에 지켜봐야 하나 수비는 높게 보고 있다고 말했다. 감독의 평가는 주로 수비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 실제로 포수의 경우 타격보다는 수비와 배터리 워크가 더 중요시되는 포지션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박재엽은 이날 공격과 수비 모든 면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다. 박재엽 역시 김 감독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활약을 보여줬다. 2회 2사 1, 2루 상황에서 기회가 왔다. 한화의 선발 투수 엄상백이 던진 한가운데 시속 132km 체인지업을 박재엽은 놓치지 않았다. 완벽한 타이밍으로 배트에 공을 맞춘 순간 타구는 포물선을 그리며 좌익수 펜스를 넘어갔다. 비거리 120m의 스리런 홈런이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의 큰 타구였다. 박재엽 본인도 배트를 놓자마자 확신에 찬 표정으로 1루를 향해 뛰기 시작했다. 사직야구장 관중석이 들썩였다. 박재엽의 데뷔 첫 홈런이자 첫 타점, 그것도 스리런이었다. 더그아웃에서는 동료들이 일제히 일어나 환호했다. 박재엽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두 번째 타석에서는 볼넷으로 출루했다. 엄상백은 앞서 박재엽과의 승부를 의식한 나머지 스트라이크를 던지지 못했다. 신인 타자에게 홈런을 맞은 심리적 부담이 컸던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김동혁의 1타점 적시 3루타 때 홈플레이트를 밟아 득점까지 만들었다. 6회 세 번째 타석에서는 중전 안타로 멀티히트를 완성했다. 이때의 안타는 홈런만큼이나 가치 있는 것이었다. 좋은 볼카운트에서 기다려 승부구를 잡아낸 베테랑 같은 침착함을 보여줬기 때문이다. 마지막 타석에서도 볼넷을 골라내며 4타수 2안타 1홈런 3타점 4출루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남겼다. 수비에서도 박재엽은 완벽했다. 8회 초 이원석의 번트 타구를 슬라이딩에 잡는 장면은 백미였다.
마스크를 쓴 채로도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준 것이다. 홍민기와의 호흡도 완벽했다. 사인 미스는 단 한 번도 없었고 홍민기가 던지는 모든 공을 안정적으로 포구해냈다. 팀에게 희망을 안긴 새로운 발견. 최근 연이은 부상자로 신음하고 있던 롯데에게 이날의 발견은 각별한 의미가 있다. 주전급 선수들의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던 상황에서 홍민기와 박재엽의 발굴로 모처럼 환히 웃을 수 있었다. KBO리그 역사상 신인 투수와 신인 포수가 동시에 데뷔전에서 이런 활약을 보인 사례는 매우 드물다. 1982년 창단 이후 롯데 자이언츠 역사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다. 특히 박재엽의 데뷔전 사출루는 KBO리그 포수 데뷔전 기록 중에서도 상위권에 해당한다. 이날 승리로 롯데는 시즌 초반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게 됐다. 더 중요한 것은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얻었다는 점이다. 홍민기와 박재엽이라는 젊은 배터리가 앞으로 롯데 야구의 새로운 축을 담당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팽배해졌다. 김태형 감독은 경기 후 두 선수 모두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줬다. 특히 큰 무대에서도 위축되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과 미래 전망. 사직야구장을 찾은 관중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홍민기가 155km 페스트볼을 던질 때마다 우아하는 탄성이 터져나왔고 박재엽의 스리런 홈런 순간에는 기립박수가 이어졌다. 한 관중은 오랜만에 이런 신인을 봤다. 정말 기대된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야구 전문가들도 이날 두 신인의 활약에 주목하고 있다. 특히 홍민기의 155km 구속과 예리한 슬라이더 조합은 향후 KBO리그 타자들에게 위협적인 존재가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박재엽 역시 공격과 수비를 겸비한 현대적 포수의 전형을 보여줬다는 분석이 나온다. 앞으로 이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것이 롯데 팬들의 또 다른 즐거움이 될 전망이다. 특히 이번 시즌 동안 꾸준한 기회를 얻는다면 롯데 야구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